지금 구글 폼으로 신청을 주신 것 같은데 저희 직원 통해 가지고 방금 확인을 했거든요. 저희 직원한테 구글 폼 내용 전달을 조금 받을게요. 자, 신청을 해주신 분이 이런 내용으로 올려주셨어요. 일단은 내용을 한번 같이 보는 게 좋겠네요.
지난해 크리스마스 새벽 경기 시흥시 월곶동 아파트로 음식을 가져간 배달기사 A씨. 요청대로 분명히 문 앞 배달을 완료했는데 몇 시간 뒤 황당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고객이 음식을 받지 못했다며 주문을 취소했다는 겁니다. 음식값을 물고 배달비도 받지 못할 상황에 처한 건데 이 주 뒤 똑같은 고객이 음식을 가져가 놓고는 배달이 지연됐다며 또다시 주문을 취소한 걸 직접 목격했습니다. 해당 고객의 주문 이력을 확인한 경찰은 고의성이 인정된다고 보고 지난달 초 사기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경찰도 사기죄가 인정된다고 판단했지만 해당 고객은 사과를 요구하며 집에 찾아온 기사 A씨를 오히려 주거침입 등 혐의로 고소하기까지 했습니다. 배달 플랫폼 노동조합 측은 두세 달에 한 번씩 속칭 배달 거지로 인한 피해 사례가 꾸준히 접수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 지금 그러면 크게 협박 혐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주거침입 혐의가 있는 거고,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를 했다는 거는 일정 부분 조금 혐의가 인정이 된다라는 판단인데, 제가 봤을 때는 비켜나갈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형법 제이백팔십삼 조 일 항 사람을 협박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고, 사람의 주거 관리하는 건조물 선박이나 항공기 또는 점유하는 방식에 침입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협박행위 그리고 여기서 침입한 행위를 뭘로 볼 거냐.
협박이란 일반적으로 보아 사람으로 하여금 공포심을 일으킬 정도의 해악을 고지하는 것을 의미하며 그 고지되는 해악의 내용, 즉 침해하겠다는 법익의 종류나 법익의 향유 주체 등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다. 따라서 피해자 본인이나 그 친족뿐만 아니라 그 밖의 제삼자에 대한 법익 침해를 내용으로 하는 해악을 고지하는 것이라 하더라도 제삼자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공포심을 일으킬 만한 것이라면 협박죄가 성립할 수 있다.
하루라도 빨리 두 발 뻗고 못 주무셨으면 해서 왔다 라고 한 부분이 해악의 고지가 될 수는 있다고 봐요. 근데 개인의 권리 행사, 정당한 고발이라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된다라는 판례가 있어요. 고발을 한다, 신고를 한다라는 게 무조건 협박죄의 위법성이 조각된다라고 보기는 힘들고 여러 가지 고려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 신고를 한다는 목적 자체가 상대방으로부터 뭐 돈을 뜯어내기 위함이다 라고 본다면 공갈죄에서 얘기하는 협박에 해당한다. 그와 반대로 공익적인 목적에 의해서 신고를 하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된다라고 보거든요. 물론 여러 가지 증거들을 살펴봐야겠지만 그냥 억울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따지려고 찾아가셨던 거고, 이거는 한번 위법성 조각 사유를 주장해볼 법하다. 그리고 벨을 눌렀는데 공동현관이 열려버려가지고 들어간 경우잖아요. 그 실질적으로 이게 주거의 평온을 해칠 만한 정도의 행위인가, 주거의 평온이 뭐 깨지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는 게 받아들여진다고 하면 무죄가 나오는 거고, 반대로 뭐 주거의 평온이 깨졌지만 그럴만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이건 기소유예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 법익이 침해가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그럴만하지 않다는 건데, 이러면 사실 검찰에서는 기소를 해서 법원에서 벌금형 정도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하셔야 될 거는 일단 검찰로 송치가 된 상황이니까 정보공개를 청구를 하셔가지고요, 한번 받아보시고 구체적으로 변호사랑 좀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셨으니까 당연히 사과를 받고 싶으실 텐데, 지금 상대방 태도로 봐서는 적반하장인 경우인데 아마 상대방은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아요. 여러 차례 그렇게 고의로 음식을 받아놓고 주문 취소를 했다고 하면은 사기로 처벌을 받으실 거라서 아마 그런 부분들도 유리한 정황으로 고려가 될 거기 때문에 꼭 상담을 받으셔서 변호사 선임하셔가지고 한번 다퉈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무법인 일로 두 번째 라이브 이걸로 마치겠습니다.